바닥 뚫리겠다. 응? 바닥 뚫리겠어. 자, 안녕하세요. 자, 오늘 스트레칭은 발가락, 발목, 종아리, 그리고 햄스트링 나가서 허리 뒤쪽까지 좀 같이 늘려볼게요. 자, 우선 발가락 같은 경우는 이제 스트레칭이라기보다는 발가락 굽힘을 하는 근육이나 펴는 근육들을 조금 더 활성화시키는 운동이라고 보시는 게 좀 더 좋을 거예요. 자, 보통 우리가 발가락을 사용할 때 보통은 발목을 내리면서 같이 구부리거나 발등 위로 당기면서 같이 최대한 펴는 동작들을 많이 하는데, 이거를 뭐 이제 어떻게 보면은 발가락을, 발바닥을 내렸을 때 발가락을 같이 굽히기보다는 펴는 동작을 통해서 발가락을 펴는 근육들을 활성화, 그리고 반대로 발목을 위로 올린 상태에서 발가락을 굽힘으로 인해서 오는 발가락 굽힘근들의 활성화를 좀 노려볼 거예요. 자, 우선 발을 모여줘야겠죠. 그래서 한쪽 발을 쭉 펴주실 거예요. 쭉 펴주고, 자, 이쪽 발을 그냥 아, 놔도 되고요. 자, 이렇게 놔도 되고, 아니면 한쪽 발 미리 올려놔도 되긴 하는데 이러면 좀 불안하니까 살짝만 내려놓을게요. 자, 어, 이쪽 보고 한번 다시 한번 볼까요? 이쪽, 다리 쭉 네, 걷어서. 자, 아까 말한 대로 발가락 근육들을 활성화를 만들 거예요. 우선 발가락을 굽히는 근육들의 활성화를 만들어 볼 거거든요. 제일 먼저는 발등을 최대한 몸쪽으로 당겨 놓을 거예요. 이때 무릎 굽혀지면 안 되고요. 자, 벌써 발목을 당겨서 올라갔어요. 이 상태에서 발목은 그대로 고정, 내 발가락만 굽힐 거예요. 네, 그렇죠. 발목을 위로 계속 당겨놓고 발가락만 계속 굽혀줄 거예요. 이 상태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천천히 펴주고요. 자, 다시 한번 발목 최대한 위로 당긴 상태에서 발가락 굽혀볼게요.
그렇죠. 새끼발가락까지 발목 위로 계속 당겨놓고 무릎 굽혀지지 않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천천히 펴주고. 자, 그럼 반대로 발가락을 펴는 근육들을 활성화시킬 때는 어떻게 할까요? 발목을 최대한 아래 쭉 뻗어놓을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발가락만 위로 당겨주세요. 자, 이제 발등 같이 올라오면 안 되고 새끼발가락도 전체적으로 새, 새끼발가락도 새끼발가락도 당겨 올라가요. 발목 그대로 놓고 새끼발가락까지. 그렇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지금 점점점 발목이 위로 올라오고 있어요. 좀 뺄게요. 자, 발목 쭉, 최대한 쭉 놓고, 그 다음에 발가락만 위로. 그렇죠. 그대로 하나, 둘, 새끼발가락, 새끼발가락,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자, 천천히 제 위치로. 자, 할 때 정강이 쪽 당기나요?
네.
그렇죠. 자, 이렇게 발가락을, 발목을 움직이면서 발목, 발가락을 굽히거나 그리고 발가락을 펴는 경우에 가장 크게 먼저 자극이 오는 부분 발목의 앞쪽 부분일 거예요. 여기, 요 부분. 좀 더 심하게 자극이 오신다는 분들은 정강이까지 타고 올라갈 수도 있고요. 자, 그리고 우리 이 상태에서 발만 바꿔서 한번 다시. 자, 발만 바꿔서 똑같이 두 번씩 해볼게요. 자, 처음에 발목을 최대한 위로 당긴 상태에서, 당긴 상태에서 더 최대한 당긴 상태에서 발가락 굽혀볼게요. 자, 발목 밀지 말고, 발목 밀지 말고 발가락만. 발가락 굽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자, 천천히 펴주고, 자, 다시 한번 발목 위로 당길게요. 최대한 당긴 상태에서 발가락 굽혀볼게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천천히 펴주고, 자, 발목 최대한 쭉 밀어놓은 상태에서 발가락 쭉 밀어놓고 발가락 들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자, 천천히 힘 빼고, 자, 발목 한번 살짝 돌려주고 다시 발목 쭉 뻗어서, 자, 발가락 위로 올릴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자, 천천히 제자리. 자, 이제 발가락 이제 활성 운동을 하고 나서 가장 뻐근한 정강이 쪽 스트레칭을 할 거예요. 자, 안쪽으로 와. 자, 다리 한쪽 쭉 핀 상태에서 쭉 한쪽 다리 펴줄게요. 자, 앞으로. 자, 그럼 이쪽 발을 이 발 무릎 위에 올려놓을 거예요. 자, 몸 살짝 앞으로 갖고 와서, 자, 왼손, 이쪽 손으로는 무릎 살짝 눌러서 고정해 놓고, 자, 이 반대 손으로 내 발등과 발가락을 전체적으로 감싸 줄 거예요. 그리고 그대로 발가락 꺾으면서 천천히 발목을 그대로 쭉 늘려줄 거예요. 이 상태에서 십, 이십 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천천히 풀어주고, 자, 내 손 살짝 엄지발가락 쪽으로 조금 더 치우치게 가서 발목을 아래로 누르고, 자, 발목을 아래로 누르고 몸쪽으로 당겨서 이십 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자, 방금처럼 발을 아래로 누를 때, 발목을 아래로 누를 때 무릎이 들릴 수 있어요. 그러면은 위치 자체가 계속 그 상태로 유지될 수밖에 없으니까 이쪽 손으로 무릎 고정해 놓고 잡아놓고 발가락 아래쪽 당긴 상태에서 그대로 당겨주시면 돼요. 자, 마지막 손 뒤집어서 새끼발가락 쪽 잡고, 자, 발등 틀어주고 그대로 당겨놓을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천천히 제자리. 자, 오른발이 끝났으면 발 바꿔서, 발 바꿔서, 자, 놓고 이쪽 손으로 눌러놓고, 자, 제일 먼저 발, 바락, 발등 그대로 감싸주고 그대로 당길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천천히 풀어주고요. 자, 다시 엄지발가락 쪽 위에 잡고 발목 아래로 내려서 그대로 쭉 당겨줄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자, 천천히 놓고, 자, 마지막으로 손 뒤집어서 새끼발가락 쪽 잡은 상태에서, 자, 살짝 틀어주고 그대로 당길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자, 천천히 놓아줄게요. 자, 지금 우리 발가락과 정강이 스트레칭 했어요. 이제 종아리 스트레칭을 해볼 텐데요. 자, 그대로 자, 저기 무릎 꿇고 앉아볼게요. 자, 저번 시간에도 뒤로 뒤로 조금만 더, 뒤로 조금만 더. 자, 저번 시간에도 같이 했을 거예요. 우선 자, 무릎 살짝만 놓고 발가락 세울게요. 발가락 세우고 손 앞에 푸시업 하는 정도까지만, 내가 푸시업 어느 정도까지 하죠? 이 정도일까요? 정도. 자, 발 조금만 더 뒤로 와주세요. 뒤로 짚고 조금만 더 오고. 자, 보통 이 상태에서 우리가 무릎을 들면 다리 펴볼게요. 자, 보통 상체 앞으로 보통 이 상태에서 푸시업을 하게 돼요. 자, 이 정도에서부터 무릎 펴고 무릎 펴고, 자, 이렇게 푸시업하는 자세를 만들 건데, 자, 이 상태에서 우리가 엉덩이가 뒤로 쭉 넘어가면서 발이 뒤꿈치가 바닥에 닿아줘야 돼요. 무릎 바깥쪽. 자, 뒤로 쭉 종아리 많이 당기죠? 자, 지금 이 상태에서 지금 종아리, 아니, 뒤꿈치가 안 닿아요. 무릎이 계속 굽혀지려고 하고요. 자, 위치 조정할게요. 살짝 무릎 굽히고 손 조금만 더 뒤로. 네. 자, 똑같이 무릎 자, 놓고, 자, 무릎 펼게요. 최대한 무릎 최대한 핀 상태에서 엄지발가락 정면, 여기도 엄지발가락 정면. 자, 무릎 살짝 바깥으로 돌려주고, 자, 그대로 몸 들어서 뒤꿈치 할게요. 뒤꿈치 할게요. 자, 그렇죠. 엉덩이 뒤로 밀면서 무릎 펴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천천히 내리고요. 자, 자, 보통 이제 목표 설정을 내가 푸시업한 자세에서 엉덩이 뒤로 빼고 무릎 핀 상태에서 엉덩이 뒤로 쭉 빼면은 뒤꿈치가 닿는다는 거를 목표로 설정해 놓을 거예요. 지금은 아까 조금 더 뒤로 왔지만 지금 잘 안 되죠? 조금만 더 뒤로 올게요. 조금만 더 뒤로.
아랫배 힘 최대한 잡아놓고, 자, 무릎 펴고, 자, 뒤꿈치 닿을 수 있게, 무릎 핀 상태 뒤꿈치 닿을 수 있게 무릎 최대한 펴주실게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무릎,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무릎 펴고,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천천히 내릴게요. 자, 지금 이 동작만으로도 종아리나 허벅지 뒤쪽 햄스트링 그리고 허리 쪽까지 같이 다 스트레칭이 될 수 있는데, 지금은 어떻게 좀 더 종아리 쪽에 타겟을 맞춰놓고 했기 때문에 여기서 손을 살짝만 더 뒤로, 그 다음에 아랫배에 힘 최대한 말아놓고, 자, 무릎 들어서, 자, 무릎 펴고, 자, 쭉 최대한 펴고, 자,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은 좀 더 허벅지 쪽 햄스트링 쪽으로 자극이 들어갈 거예요. 배 힘 더, 무릎 펴고 최대한 펼게요. 무릎 최대한 펼게요. 고개 숙이고 무릎 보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뒤꿈치 갈게요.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천천히 내리고요. 자, 만약에 여기서 손을 더 무릎에 가깝게 가져간다면은 종아리 쪽보다 조금 더 엉덩이 그리고 허리 쪽까지 같이 더 타겟을 맞출 수 있어요. 타겟을 맞출 수 있어요. 자, 그대로 무릎 펴고, 자, 힘 닫고 아랫배 한 번 힘 더 주고, 그러면은 지금 무릎 펼게요. 무릎 펼게요. 자, 햄스트링도 지금 자극이 올 테지만 이 상태에서 허리 쪽 많이 들어가고 있어요. 지금 배 힘 더, 양쪽 무릎 펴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천천히 내릴게요. 자, 일어나 볼게요. 자, 자, 지금처럼 손의 위치를 바꿔가면서 종아리, 햄스트링 그리고 허리 쪽에 우선 어, 목표하는 이제 위치를 조금 조금 바꿔가면서 스트레칭을 했어요. 자, 내가 만약에 이렇게 앉아있을 자리가 없고 무릎을 댈 자리가 없다 하시면은 조금 더 이제 간단하게 서서 할 수 있는 스트레칭 같이 할 거예요. 자, 이거 살짝만 풀어놔볼게요. 자, 이렇게 다리를 올릴 수 있는 공간이 필요해요. 자, 다리를 올릴 수 있는 공간이 필요하고 우선은 허리 쪽보다는 햄스트링을 좀 더 자극하는 방법으로 먼저 해볼게요. 자, 올릴 수 있는 공간 자체는 좀 딱딱한데, 푹신푹신한데 말고 좀 딱딱한 데가 더 좋아요. 자, 잠깐만요. 자, 어, 지금도 상체 잔뜩 앞으로 내밀고 있네. 자, 살짝, 살짝 앞으로. 자, 우선 가장 기본적인 자세는 엄지 발톱이 정면을 볼 수 있게 놓을 거고요. 체중은 뒤꿈치로, 그 다음에 내 복부 골반 돌려서 중립 위치 만들어 놓고 다리 빼내서 복부 압력 채워 놓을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무릎 그대로 들어서 한 발 올릴게요. 자, 한 발 올렸죠. 자, 올린 쪽 발은 항상 엄지 발톱은 천장을 볼 수 있게 놓고요. 발등은 최대한 당겨 놓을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지금 보면은 몸이 기울어졌어요. 자, 최대한 골반이 정면 볼 수 있게, 내 배꼽 정면 볼 수 있게 정면 맞춰 놓고요. 자, 한 번 더 골반 돌려놓고, 자, 양손 무릎 위에 올려놓을 거예요. 양손 무릎 위에 올려놓고, 자, 아까 제가 어디? 햄스트링 먼저 타겟을, 타겟을 맞춰놓고 한다 그랬죠. 자, 보통은 저희가 할 때는 몸을 동그랗게 말면서 천천히 쓰듯이 내려갔을 거예요. 근데 요게 아니고, 자, 힘 그대로 잡아놓고, 자, 내 몸 안녕하세요 인사하듯이 그냥 한 번에 더 내려갈게요. 한 번에. 자, 자, 다시. 자, 동그랗게 말린다는 느낌보다는 배에 힘 잡아놓고, 자, 그대로 내려. 여기가 접힌다. 여기가 접힌다는 느낌으로 그대로 쭉 내려갈게요. 자, 발가락 당겨주시고, 그럼 어때요? 지금 햄스트링 쪽으로 좀 더 자극 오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새끼발가락 좀 더 올려주세요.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자, 천천히 할게요. 자, 지금도 계속 왼쪽 골반이 앞으로 빠져나가서 내 몸이 틀어지려고 해요. 지금 최대한 편하게 한번 서볼까요? 자, 편하게 섰는데 내 몸이 기울어져 있어요. 자, 몸통도 가운데, 골반도 가운데 볼 수 있게 놓고요. 새끼발가락 조금 더 당길게요. 자, 힘 주시고, 자, 무릎 위에 손. 자, 발가락 더 올릴게요. 발가락 더, 더 발끝 내리고, 자, 이제는 허벅지보다 조금 더 엉덩이나 허리 쪽을 좀 타겟을 맞출 거예요. 자, 내 시선은 가기 전부터 무릎을 볼 거예요. 무릎을 본 상태에서 그대로 천천히 손이 내 발목 쪽을 향해서 내려갈 거예요. 근데 내 시선 계속 어디? 무릎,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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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릎. 자, 어때요? 몸이 동그랗게 말려있죠. 자, 이 상태에서 내가 발목을 잡았다면은 양쪽 발바닥을 잡을 수 있을 거예요. 양손으로 발바닥 잡아볼게요. 자, 이 상태에서 이십 초. 하나, 발가락 더 당겨주실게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자, 자, 발 내리고 반대쪽. 자, 그렇죠. 똑같이 골반 중립 만들어 놓고 발끝 내려놓고, 자, 엄지발도 천장 볼 수 있게 안쪽 살짝 돌려놓고 발목 최대한 당겨 놓을 거예요. 더 당길게요. 자, 양손 무릎 위에 손. 자, 복부 힘, 내 발끝 시선 고정하고 발끝 잡으러 간다. 그렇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자, 천천히. 자, 지금 어떻게 몸이 앞으로 넘어가면서 햄스트링 쪽에 조금 더 타겟을 맞췄어요. 자, 이번에 다시 무릎 손 잡고 시선 무릎 놓은 상태에서 배 힘 잡아놓고 그대로 천천히 무릎 쓸듯이, 다시 무릎 쓸듯이, 다시 쓸듯이. 그렇죠. 놓고 발바닥, 발목 잡았으면 발바닥 잡을게요. 자, 그 상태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자, 천천히 내려놓을게요, 다리. 자, 자, 체중 뒤꿈치, 체중 뒤꿈치 펴고 손 올려서 골반 중립 맞추고 힘 날개 펴모으고. 자, 이렇게 오늘 발가락, 발목, 정강이, 종아리, 햄스트링 그리고 허리 쪽까지 같이 스트레칭을 해봤어요. 이렇게 다리 올리는 스트레칭 할 때 내가 다리가 올라가잖아요. 만약 이렇게 높은 곳에 다리를 못 올릴 것 같으시면은 조금 더 낮은 계단이나 아니면 벤치 이런 데서 천천히 시작해 주시면 되고요. 내가 손이 발목까지 가지 않더라도 가는 중간에 갈 수 있는 범위 최대한 갈 수 있는 범위에서 멈춰서서 이십 초 버텨주시면서 천천히 밀어주실 거예요. 자, 오케이. 자, 스트레칭을 할 때 내가 하고자 하는 곳이 허벅지냐, 허리냐, 종아리냐에 따라서 손 위치 바꿔가시면 조금 더 어, 쉽게 하실 수 있을 거고요. 그리고 다리 올리 스트레칭은 내가 몸을 앞으로 인사하듯이 내려가느냐 아니면 동그랗게 말아서 내려가느냐에 따라서 허벅지 뒤쪽 햄스트링과 엉덩이 허리 쪽 타겟을 바꿀 수 있어요. 그러니까 자, 주의해서 해주시면 되고요. 오늘 스트레칭은 여기까지예요. 다음번에 봬요.